자, 김을 구웠습니다. 구워서 흰 거에 대해서. 아이고, 아이고 깜짝이야. 이게 달래장인데 달래장 보이나요? 어딨어? 안 보여. 아니 어디 갔지? 달래장 보이시죠? 이걸 해갖고 이제 먹는데 엄청 맛있습니다. 달래장. 밥을 좀 더 넣어야겠다. 이게 밥도둑이네요. 밥도둑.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.
네, 저
민들레. 민들레 맞지 이거? 민들레. 민들레랑 자기 나 이거 좀 찍어줘. 고기. 이렇게 해서 찍어주면 돼 그냥. 그래서 고기.
됐어?
고기 요거를 장에 찍어서 감은 다음에 드십시오. 자, 이제 제가 먹겠습니다. 저는 대식가기 때문에 5개를 엎친 다음에 고기를 이렇게 해서, 이게 느끼하잖아요. 근데 이 민들레가, 상추는 안 그런데 이거 민들레가 이 느끼한 맛을 싹 잡아줍니다. 이 쌉쌀한 맛이 돼지고기랑 올려서 정말 맛있어요. 꺼주세요.
고기는 어떻게 걷다고?
네? 네? 고기 신랑이 구웠다고.
언제?
응? 아까.
어떻게?
숯에다. 맛있게. 뭘 원하시는 건가요? 네?
숯에다 구워서 호일 싸서.
네. 아, 호일 싸서 resting?
네.
Resting?
어.
그걸 한 거기 때문에 엄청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. 들릴게요.